뭐라고? 송이버섯도 좋지만 능이버섯이 더 좋다고. 그래, 싸우지 말고. 일능이 이송이라는 말처럼 버섯 중에 으뜸이 능이라고도 하지. 송이, 능이 둘 다 최고의 버섯이야. 그런데 능이가 특별히 더 어울리는 음식이 있어. 그건 바로 국물 요리의 최고야. 능이는 요리 음식의 풍미를 깊게 배이게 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이지. 능이 백숙이 정말 좋은 음식이야. 담백한 닭고기나 오리고기에 깊은 국물 맛이 더해지고 능이 특유의 고소한 향과 흙내음이 풍부하게 느껴지잖아. 자, 그럼 어떤 와인과 어울릴까? 능이 백숙의 섬세한 맛을 돋보이게 하면서도 균형감을 갖는 와인을 찾아야 해. 너무 무겁지 않고 적당한 산미, 부드러운 탄닌을 가진 와인. 화이트보다는 레드 와인을 추천하려고 해. 진한 국물, 능이의 깊은 향이 피노누아와 잘 어울리는 거야. 상대적으로 가벼운 레드지만 매력적인 복합미가 조화를 이루는 거지. 구체적으로 뉴질랜드 피노누아가 좋아. 프랑스 피노누아는 너무 비싸고 미국보다는 최근 떠오르는 뉴질랜드가 가성비의 짱이지. 체리, 라즈베리, 자두의 붉은 과일향이 훌륭하지. 백숙의 담백한 맛에 은은한 과일향이 더해지고 와인의 상대적으로 가벼운 바디감이 백숙의 부드러운 식감과 멋진 조화를 보이는 거야. 적절한 산미는 백숙의 기름기를 깔끔하게 정리해주고 상쾌한 풍미를 올려주면서 과하지 않은 무난한 매칭을 만들어주는 거야. 구체적으로 알려줄게. 센트럴 오타고 지역의 피노누아를 마셔봐. 뉴질랜드 남섬 북부의 말보로 지역은 쇼비뇽 블랑 화이트가 유명하고 피노누아는 남부 센트럴 오타고 지역이 유명하지. 세계에서 가장 남쪽의 와인 생산지고 서늘하면서 고도가 높은 산악지대라서 복합미가 아주 우수해. Minerality, 흙내음이 강조되고 능이 버섯의 풍미와 너무 잘 어울리는 거야. 날씨도 쌀쌀한데 능이 백숙과 뉴질랜드 센트럴 오타고 피노누아 와인 마셔봐. 끝내준다. 잘 먹고 다녀. 어깨 펴고. 이상.